안녕하십니까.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재활학과 교수 임재영입니다. 네, 근감소증은 근육이 줄어드는 어떤 현상이 지속이 될 때 근감소 상태 또는 근감소증 이렇게 불렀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질병, 질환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근육이 좀 이렇게 마르고 빠진 상태를 지칭하는 그런 용어였거든요. 어떤 질병이라고 하면은 그 질병의 상태가 되었을 때 그 이후의 결과를 보고 그 질병의 중요성 또는 이제 이거에 대한 어떤 의학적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부담 이런 것들을 다 판단하거든요. 근육이 감소하면은 거기에 따라서 근력, 힘이 떨어지니까, 힘이 떨어지면은 이제 우리가 약하다고 표현하잖아요. 잘 걷지 못하고 잘 넘어지고 때로는 그게 심하면 혼자 이동을 못하는 장애 상태도 될 수 있고, 그래서 그러한 신체 기능이 저하되는 결과를 낳는 그 상태를 이거는 하나의 질병으로 인식하고 이거를 예방하고 잘 관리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여러 의료 전문가들이 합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근감소증이라는 하나의 질환입니다. 근감소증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인식하고 또 이걸 질병으로 어느 정도는 이제 합의를 하기까지 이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2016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근감소증은 진단 코드를 받은 질병이다라는 것들을 이제 미국에서 나온 거죠. WHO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걸 진단명 코드로 이제 인정을 했고, 우리나라도 2021년도 1월에 공식적으로 진단 코드를 부여받았어요. 이제 공식적인 질병으로 인정이 된 겁니다. 이거는 이제 다른 질환을 진단할 때도 이제 비슷한데요. 정상 인구 집단에 비교했을 때 표준 편차로 얼마큼 멀어져 있는가 가지고 판단을 하잖아요. 비정상을 판단할 때 표준 편차가 젊은 성인들하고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 2.5 이상 이렇게 되면 이제 비정상이구나라고 판단하거든요. 그렇지만 체성분에서 근육량에 있어서는 비교를 해야 되는 건강한 젊은 사람들이, 특히 이제 우리나라 여성 같은 경우 좀 그런데요. 근육량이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적절하게 비교하기가 어려운 거죠. 일단 이제 근육이 감소한 것을 우리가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과정과 절차가 필요한데요. 먼저 근감소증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의심 증상, 어떤 징후죠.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이제 의심 증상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러니까 물건을 잘 들지 못하거나 또는 이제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거나, 또 최근에 이제 체중이 내가 일부러 뺀 것이 아닌데 체중이 많이 빠졌다든지, 보통 1년 동안에 자기 몸무게 한 10% 이상 빠지면 유의한 그런 체중 감소죠. 종아리 둘레를 측정을 해서 또 그 종아리가 많이 가늘어져 있으면은 이것도 근감소증 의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잘 넘어진다든지, 그러니까 이러한 소견을 보이면 또 환자가 이런 것들을 이제 스스로 느끼고 이제 병원을 찾아가게 되면 아, 근감소증이 의심되는 상태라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근감소증의 이제 중요한 이제 진단 구성 중에 하나는 근력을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력은 악력계를 사용해서 최대한 힘을 줘서 손의 악력을 측정을 해서 일반적인 남자들은 한 30kg이 넘고 또 건강한 여자들은 또 20kg이 넘는데, 뭐 남자의 경우는 28kg보다 더 약하다든지 여성의 경우는 18kg보다 약하다든지 악력의 수치가 그렇게 나오면은 아까 의심 단계에서부터 좀 더 가능한 근감소증 가능 단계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가 되면은 근감소증으로 사실은 거의 간주할 수가 있어요. 확진은 아니지만. 그러면 이제 확진을 하기 위해서 근육량을 측정하는 겁니다. 근육량은 우리가 골다공증 측정할 때 덱사라고 그래서 우리 골밀도 측정을 하듯이 이 전신의 근육이 차지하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지방, 몸의 어떤 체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체성분을 통해서 근감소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근감소증이 현재 팔과 두 다리 네 군데에 각각의 이제 근육량을 측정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근육량을 더해요. 다 더하면은 킬로그램 단위로 일종의 근육의 무게가 나옵니다. 그럼 근육의 무게가 나오면은 그 무게를 신장의 제곱으로 나눠요. 소위 말해서 이제 사지 근육량 값인데, 정상은 기준은 남성의 경우는 7.0, 여성의 경우는 5.4가 나오면은 아, 근육량이 감소된 상태. 그래서 아까 근력이 떨어지고 근육량이 감소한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은 근감소증 확진 단계가 되는 거죠. 좀 쉽게 답드리기가 어려운 질문이거든요. 상황 상황마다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내과적 문제 또는 근골격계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잘 걷지 못하고 아프고 이러면은 이제 그 해당하는 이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그런 단계에서 치료를 했는데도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더 약해지고 또 잘 넘어지고 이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나중에 찾게 되는 거죠. 오히려 이제 주변의 가족이나 이웃하고 있는 분들이 오히려 이제 발견을 하고 좀 옛날보다 좀 마르셨네요. 걷는 속도가 좀 느려졌다라든지 자꾸 반복해서 넘어지는 걸 보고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병원에 모시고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 이게 어떤 통증으로 나타나진 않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불편하지 않으면 병원을 찾지 않게 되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고위험군은 나이입니다. 고령, 근감소증의 근육의 감퇴 감소는 노화성 근육 감소입니다. 그래서 고령기도 좀 나누거든요. 65세에서부터 75세, 또 75세 이후 또는 85세 이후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많은데, 초고령기라고 할 수 있는 75세 이후에 또는 80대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훨씬 더 근감소증의 위험이 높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근감소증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만성질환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질환 중에 이제 대표적인 우리 내과적 질환 중에는 당뇨가 있지 않습니까? 당뇨는 근감소증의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위험인자입니다. 특히 노인성 당뇨병은 근감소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또 만성적인 신부전, 신장질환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또 간질환, 간경변이라든지 여러 가지 간의 질환으로 또 만성 신부전이라든지 만성 폐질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도 근육의 감소하고 밀접하고요. 암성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 암을 치료하고 잘 극복해야 되잖아요. 그런 가운데 또 이제 우리가 맞게 되는 결과가 근감소증입니다. 당연히 그렇죠. 만성질환이 보통 시작하는 시점이 40, 50대라고 하면 초기에는 근감소증의 진단 기준에 부합할 정도로 근감소 상태는 아닌 경우인데요. 그렇지만은 이제 이때부터 만성질환이 없는 비슷한 연령대 다른 인구 집단보다 근육의 감소 속도가 빨라집니다. 근육이라는 것은 한 20대 후반 최고치를 이제 이룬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해마다 떨어져요. 근력도 감퇴하고요. 40대, 50대 때 또 계속 감퇴하고 있는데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감퇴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죠. 다양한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여러 약제들이 지금 임상시험 단계거든요. 지금 현장에서 진료 현장에 쓸 수 있는 근감소증 치료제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임상시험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5년, 10년 안에는 근감소증 치료제가 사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우선 제일 좋은 거는 근감소증이 확진되기 전에 예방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은 근감소증 상태가 되었다. 그러면은 현재까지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운동입니다. 그 중에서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 우리 흔히 근력 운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항성 운동. 근력 운동을 적절하게 잘 수행하게 하면 근육의 양도 늘릴 수 있고 근력도 향상시킬 수 있다 하는 연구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영양이거든요. 근육에는 다양한 영양 요소가 필요한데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근감소증 상태를 진단하게 되면 단백질에 대한 섭취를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를 잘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양 평가를 해서 얼만큼 우리가 결핍이 있는지, 어느 정도 섭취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부족한 단백질을 더 섭취한다든지, 여러 가지 여건상 한계가 있으면은 단백질 보충제, 단백질 보충제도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분말 형태도 있고 드링크 형태도 있고 스낵 형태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황에 맞춰서 적절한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하도록 하는 거죠.
우리가 국민 영양 건강 조사를 통해서 권고되는 단백질 섭취량은 kg당 0.8g 하루에서 한 1.1 이 정도 범위거든요. 한 1g 정도죠. 건강한 대략 이제 노년층에 권고되는 권장량인데, 그러면은 한 60kg 정도 되는 몸무게를 가지면은 한 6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단백질 섭취 60g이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달걀이 하나 섭취를 하면은 단백질이 한 6g 정도거든요. 그럼 달걀 10개를 먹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잘 균형된 식단을 통해서 골고루 육류나 또는 이제 여러 가지 또 식물성 단백질까지 잘 고르고 섭취하면은 이제 한 하루에 60g 정도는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그런데 이제 근감소증으로 확진된 환자의 경우에는 기준이 좀 다릅니다. kg당 1.2g. 그만큼 이제 단백질을 더 섭취를 해야 이제 근육의 상태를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더 이제 만약에 결핍된 상태라고 하면은 한 1.5g 이렇게까지 권고하거든요. 만약에 개선 열심히 했어요. 한 3개월 정도. 그러면은 실제 이제 근육량도 올라갔고 근력이 향상됐기 때문에 근감소증의 그 진단 기준보다 상회를 하게 되면은 근감소증이 벗어나는 거잖아요. 근감소증이 해방됐습니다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다시 1년 뒤 어떠한 상태가 계속적으로 지속되지 않으면은, 또는 이제 그 만성질환 상태가 다시 또 문제가 되면은 또 다시 근감소증이 진행돼서 임계점 이하로 또 되면 다시 근감소증이 되니까 다시 재발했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감 상태는 똑같은 속도로 나빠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이제 열심히 중재를 하면은 이렇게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나빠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나빠졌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만성질환 상태가 또 악화가 되거나 중간에 또 이렇게 넘어진다든지 낙상을 입으면 갑자기 확 나빠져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의 경향을 또 밟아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정답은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감소증이 잘 개선되지 않는 이유는 단백질 섭취하고 운동이라는 거가 일상생활에서 습관이 돼야 되잖아요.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한두 달 이렇게 시도하다가 또 이제 다시 중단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근감소 상태가 잘 개선되지 않는 겁니다. 네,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위험 인자들 또는 동반 질환들 이런 것들이 같이 잘 관리가 돼야 돼요. 당뇨 때문에 근감소증이 진행한 고령층의 환자의 경우에는 당뇨 조절이 잘 안 되면 근감소증도 아무리 여러 중재를 해도 잘 효과가 나오지 않거든요. 65세 이후에 이걸 인지를 해서 준비를 하면 좀 늦습니다. 전 단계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여러 이제 연구 자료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이러한 변화들이 시작하는 지점이 평균적으로 보면은 50세인 거예요. 대체적으로 이제 근력의 변화라든지 신체 수행 능력의 변화라는 거가 한 40대, 40대 중반, 50 요 정도까지는 거의 변화가 없어요.
물론 이제 그 안에서는 계속 조금 조금씩 우리 몸 노화가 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요. 그렇지만 50세를 기점으로 조금 조금씩 떨어집니다. 근데 이 떨어지는 게 어떤 사람들은 유지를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떨어지는 거예요. 이때부터 벌어지는 거예요, 사람마다. 근감소증도 마찬가지거든요. 만약에 근력 같은 걸 측정해서 감퇴하는 것이 발견이 된다면 근감소증에 대해 인식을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근력 운동에 대해서는 오히려 건강할 때는 아주 열심히 하면서 이제 중년 이후가 되면은 근력 운동, 저항성 운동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중고령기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일반적인 그런 저항성 운동들을 꼭 헬스클럽에 가서 아령이나 이런 걸 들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항성 운동 방법들을 이제 잘 실천을 하면 그 일상에서 또 집에서 하면은 이제 근감소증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가장 이제 쉽게 생각하는 저항성 운동이라는 것은 모래 주머니 같은 것들을 발목에 차고 발을 이렇게 쭉 뻗으면서 버티는 그런 운동들이 가장 기본적인 저항성 운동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아령을 이용해서 팔 굽혔다가 편다든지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 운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아주 기본적인 하체에 대한 저항성 운동이 되거든요. 이런 운동들을 이제 상체하고 하체에 잘 조합을 해서 하면은 훌륭한 저항성 운동이 됩니다. 통계마다 다양하지만은 대체적으로 현재 근감소증 확진 단계로 진단되는 경우는 65세 이상의 우리 인구 집단에서 10명 중에 1명 정도입니다. 한 10%이니까 적은 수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현재 지금 65세 인구가 거의 한 800만이거든요. 그러면 80만 명이 근감소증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제 흔하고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인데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문제들을 겪으실 텐데요. 그렇지만은 이제 근감소증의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운동하고 또 영양 관리거든요. 이 두 가지는 다른 어떠한 치료보다도 꼭 해야 되는, 내가 스스로 나를 관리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노력해서 만드셔서 실천을 하면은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됩니다. 언젠가는 근감소증 치료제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또 근감소증 극복할 그런 시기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운동은 대퇴사두근을 강화하기 위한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운동이고요. 탄력 밴드를 이용해서 저항을 가지고 하는 운동입니다. 이제 발목에 탄력 밴드를 하나 묶어주시고 의자에다가 묶어서 고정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허리를 가볍게 편 상태에서 무릎을 끝까지 쭉 펴주시고 끝에서 잠시 유지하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을 보통 10회에서 15회씩 한 3세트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엉덩이 가쪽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으로 탄력 밴드를 무릎에 이렇게 감아주시고요. 앉으신 상태에서 무릎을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에서 잠깐 유지하시고 돌아오실 때는 천천히 이 탄력 밴드의 탄성을 느끼면서 돌아오시면 운동의 효과를 더 보실 수 있습니다. 벌리시고 유지, 그다음에 천천히 버티면서 돌아오십니다. 여기까지입니다.